안녕하세요, 이재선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는 또 일주일 동안, 칠 일 동안 학교를 가야 됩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가야 되고요. 저희가 제 학교고, 어, 지금이 몇 시냐면 여덟 시 이십이 분이에요. 근데 여기서 원래 그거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그 자가진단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늘은 안 하나 봐요. 아직 아니면 안 도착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때? 지금 학교를 가고 있고, 근데 여러분들 제가 슈퍼카, 하이퍼카, 슈퍼카는 람보르기니, 페라리, 하이퍼카는 잠깐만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이퍼카는 코니세그, 부가티, 파간인데 메가카는 하이퍼카보다 위에 있는 건데 코니세그, 에제라가 메가카예요. 근데 슈퍼카하고 하이퍼카를 따라잡는 차가 뭔지 아세요? 바로 콜벳이에요. 콜벳이 어, 그 이렇게 나이 좀 많이 드신 분이 좀 이렇게 드리프트도 잘하고 경주도 잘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슈퍼카도 빠르고 하이퍼카보다 하이퍼카도 빠르지만 콜벳 걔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빨라거든요. 메가카, 코니세그, 에제라는 얼마나 빠른지 모르겠어요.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요.